안녕하십니까, 이부장입니다. 26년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강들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전부터 많이 고민을 하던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중고차 매도비인데요. 이거를 받고 안 받고가 수익적으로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결심한 대로 차종 금액 상관없이 받지 않을 예정입니다. 모든 차종이 그런 거는 아니고요. 직영 차량들 한해서만 그럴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먹고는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위탁 차량들도 밖에 나가서 찍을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직영차 위주로 찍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겠고요. 직영 차량과 위탁 차량들을 쉽게 구별할 수 있도록 제가 썸네일이나 제목에 표시를 꼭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직영 차량들 위주로 촬영할 수 있도록 매입도 많이 하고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부장입니다. 오늘 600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좋고 연비 좋은 K5 하이브리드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그냥 하이브리드 아니고요. 개선된 500H 차량입니다. K5 500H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끝물 모델인 2015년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17만 4천 킬로대를 주행을 했고요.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병적 관리가 돼 있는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은 오늘 670만 원에 매도비 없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 1세대 K5 하이브리드하고 YF 소나타가 주행 중에 이질감이 있다면 이 모델부터는 정말 많은 변화가 있는 차량입니다. 디자인도 많이 개선이 됐고요. 일단 연비도 1세대 모델보다는 한 이 정도는 더 좋다고 알려진 차량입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이니까 집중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같이 볼게요. 컬러는 너무나 깔끔한 화이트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진짜 너무 잘해주셨어요. 제가 이 차량을 하루 정도는 주행을 해봤지만 별다른 뭐 문제 같은 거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지인분이 하이브리드 차량을 구입을 하신다 그러면은 진짜 이거 꼭 제가 주고 싶은 차량입니다. 일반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고요. 백화현상 같은 게 전혀 없습니다. 개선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그릴도 너무 깔끔해요. 17인치 순정 알루미늄 휠 들어가고요. 타이어 트레드 60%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휠은 약간씩은 사용감이 있습니다. 에코 하이브리드 로고 들어가고요. 사이드 limiter 보실 수가 있습니다. 썬팅 농도도 굉장히 짙게 포진되어 있고요. 뒷타이어는 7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부 디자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면발광이 들어간 테일 램프가 뭐 깨지거나 흠집 난 거 전혀 없고요. 너무나 깔끔하고 이쁜 차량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같이 보실 수가 있고요. 500H 로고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쾌적하게 관리를 해주셨고요. 트렁크 공간에 배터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 및 공구 키트 같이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K5 1세대가 왜 600만 원이 넘어가냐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이 차량 500H로 개선된 모델입니다. 디자인, 배터리, 뭐 내부 인테리어까지 페이스 리프트를 거친 차량이니까 문의를 많이 주셨으면 좋겠어요. 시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2열 시트 공간입니다. 시트 상태 한번 보여주세요. 너무나 깔끔합니다. 제가 타고 다니는 벤츠보다 관리 상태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컵홀더 들어가고요. 도어에는 열선과 하이 글로시 마감재, 보드 상태까지 깔끔한 차량입니다. 1열 시트 바로 가볼게요. 1열 시트도 깔끔한 편이고요. 운전석에만 약간의 사용감이 있습니다. 운전석에만 전동 시트가 들어가고요. 전동식 사이드미러, 운전석 오토 윈도우 시스템 보실 수가 있고요. K5 1세대 차량은 핸들 열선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개선된 모델이기 때문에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 들어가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풋워크 방식의 브레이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키는 관리 잘 된 1인 신조 차량답게 두 벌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정숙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17만 4,846km를 주행을 했습니다. 계기판도 너무 깔끔하고요. 가죽 재질, 시트 재질, 요런데 버튼류들 관리 상태 한번 보십시오. 이게 병적 관리가 아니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오토라이트, 오토와이퍼, 핸들 그립감 좋고요. 핸들은 여기 윗부분, 상단 부분은 다소 사용감이 있네요. 그래도 이쁜 핸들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모드 뮤트, 블루투스 볼륨 버튼, 핸즈프리, 우측에는 트립, 크루즈, 에코 기능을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ECM 하이패스 룸밀러, 2채널 블랙박스 보실 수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기능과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각종 멀티미디어 기능들, 듀얼 오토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고요. 기어 노브도 깔끔하고 1열 전체의 열선 기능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함, 컵홀더, 콘솔 박스 정말 깔끔한 차량이고요. 신차 매뉴얼까지 그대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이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동급 차량들을 다른 상사나 단지에 가서 한번 보고 오십시오. 이 차보다 정말 좋은 차는 없을 겁니다. 제가 장담할게요. 엔진룸 바로 가보겠습니다. K5 엔진룸입니다. 이 차가 개선이 되면서 뭐 이질감도 많이 없어진 차량이고요. 연비 효율이 기존 차량들보다는 1.5에서 2 정도 공인 연비가 더 좋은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합 연비가 거의 한 17, 18 이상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연비 효율은 왔답니다. 네, 올량호 판정을 받았고요. 한 달에 2,000km AS 성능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600만 원대로 병적 관리가 된 하이브리드 차량을 보셨는데요. 이 차량 너무 괜찮은 물건 같지 않습니까? 저는 또 나름대로 열심히 갖고 온 차량입니다.
K5 500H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개선된 15년식 키로수 17만 4천 킬로를 주행을 했습니다. 단순 교환 부위 없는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 오늘 670만 원에 매도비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빠른 연락 주시고요. 빠른 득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